아, 아, 죄송합니다. 아, 이, 이번 삼십육 층은 좀비관, 광란의 도마뱀, 제키팽 젯. 아, 음, 아, 최대한 목을 아껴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중에 감기 나올 수도 있으니. 후, 최대한. 후, 하, 차, 옆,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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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라. 나의 추종자들을 버텨라. 아예 성부 가능할 줄 알았는데 아쉽네. 뭐 나중에 성부해봐야죠. 어, 성부는 가능하게 만든 것 같아요. 후, 좀비 킬러로 잡고. 자, 저 제키팽 제트가 구멍 파기를 했을 경우에는 일단은 최대한 버텨주시고, 어, 일단은, 어, 그리폰으로 잡아주고, 어, 뒤에 있는 제키팽 제트는 이렇게 포세이돈으로 잡아주고, 각자 역할 분담을 해서, 어, 상대주기. 후. 아이고, 걱정 마세요. 어, 우리에겐 탱커가 있어요. 오, 좀비 킬러. 아, 빗나갔어. 아, 한 명, 한 마리는 멈췄구나. 그래도. 좋았어. 좋았어. 한 마리 더. 아, 나세. 아, 뭐하세. 아, 어우. 야, 이때야, 이때야.
후, 빨리 또 뭉쳐서 나오기 전에 빨리 성보해야 한다. 성보해, 성보해, 성보해. 여기도 쉽네요. 어, 그나마 쉽다. 쉽다 여기. 여기도 거저먹기네. 어. 황금. 아우, 삼십칠 층, 어, 제가 좋아하는 구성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빨리 해야겠네요.